자, 시작할게. 문제는 위처럼 질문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풀이를 아래처럼 진행을 할 거야. 이걸 직접 푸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지. 선생님도 힘들 정도로. 어차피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함수에서는 교점이랑 같은 거니까 좌변을 y로 하는 함수랑 우변을 y로 하고 있는 함수로 구분해서 두 함수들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이 4개가 나오면 되는 거라고. 그럼 이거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선생님 바로 그린다. 여기다가 꼭지점 0, -2, 0, -2에 2x제곱 마이너스 2가 0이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 절편이 플러스 마이너스 1 되겠네. 꼭지점은 0, 마이너스 2. 요렇게 그려지는 포물선이거든 지금. 그런데 이건 이걸 그린 거잖아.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린 거니까 그렇게 그려진 그래프의 전체 절대값이 붙어있는 녀석은 밑에 있는 거 접어 올려주면 된다. 그래서 이 0, 마이너스 2가 접혀 올라가게 되면 0, 2까지 올라가게 되겠네. 이게 바로 이 녀석의 그래프야. 근데 아까보다 왜 이 문제는 난이도가 다 비슷해 보이는데 얘만 상위라고 구분된 건지 이제 그 부분이 나오게 되는 거지? 아까는 y는 a, y는 k였어. 그러니까 이렇게 x축의 평행한 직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교점이 4개가 되게, 뭐 교점의 개수가 4개인 것뿐만 아니라 뭐 음근 몇 개, 양근 몇 개도 우리가 조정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X축이랑 평행한 직선이 아니야. 기울기가 1인 직선입니다. 기울기가 1인 직선. 기울기는 1, 내가 찾는 건 y절편이라는 거지. 그럼 y절편 A가 꽤나 높은 쪽에 있다면 직선은 이렇게 그려지겠네. Y절편 A가 이제 낮아진다? 낮아지면 직선이 내려오겠지? 기울기 1을 유지하면서 계속 낮아지겠지? 이렇게 가다가 한참 A가 작은 수로 바뀌게 되면 직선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야. 그걸 선생님이 경우마다 한번 구분을 해볼게. A가 낮은 것부터 출발시켜볼까? A가 지나치게 낮은 쪽에 있다면 여기가 A라면, 그러니까 선생님 말은 이거야. 그럼 직선 이거야. 이거 교점 안 나오잖아. 교점이 어디 있어 이게. 밑으로 내려오면 더 안 나와. 이제 올릴 거야. 올리다 보면 이제 간다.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교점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것 같은데, 이건 여기가 A일 때를 말하는 거지. 근데 교점 4개나 나와요. 지금 꼴랑 하나 나왔는데 이거 하나 4개 나와야 돼. 조금 더 올려볼게. 조금 더 올리게 되면 교점 늘어났어. 2개. 근데 아직도 부족해. 계속 올려, 계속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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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2개. 그러다가 3개가 나오는 순간이 만들어지겠다. 이러면 하나, 둘, 3개가 만들어지게 되겠네. 이건 y절편 A가 이쯤에 있을 때를 말하는 거야. 그러다가 더 올라가잖아? 더 올라가면 이제 이게 정답이겠다, 그치? 더 올라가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드디어 문제가 원하는 정답이 나오게 돼. 근데 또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되겠지? 계속 올려볼까? 계속 올리다 보면 여기가 올라가면 올라가면 점점 점점 교점이 모이면서 나중에는 접하는 모양. 이거 예쁘게 그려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된다고. 그럼 교점이 하나, 여기도 하나, 이쪽에서 하나, 한 개, 두 개, 세 개. 교점이 세 개로 줄어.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더 올리게 되면 여기가 A가 됐을 때는 교점이 한 개, 그리고 저기쯤에서 한 개 더 나오면 두 개밖에 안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지. 그럼 내가 원하는 교점 4개는 이 빨간색을 찾는 건데, 맞습니까? 내가 찾는 진짜 정답이 되는 y절편 A는, 들어봐.
언제부터 교점이 4개가 시작되는 줄 알아? 교점이 3개가 되는 이 순간보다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이제 교점이 하나, 둘, 셋, 4개가 만들어지는 거였잖아. 다시 여기를 지나가는 직선까지가 교점이 하나, 둘, 셋. 조금만 여기서 더 올라가기만 해도 교점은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찾고 싶은 y절편 A의 범위는 요 점을 지나가는, 근데 아까 선생님이 찾았는데 이 점. 꼭지점만 0, 마이너스 2가 아니라 절편이 마이너스 1,0과 1,0이었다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1,0이었어 지금. 어디? 이 직선이 마이너스 1,0을 지나가는, 마이너스 1,0을 지나가는, 마이너스 1,0 지나가려면 A 얼마 나와야 돼 이게? A 얼마? 1. 그래서 여기 y절편이 1일 때를 말하는 거라고 지금. Y절편이 1이면 교점이 3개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교점은 4개니까 y절편이 1보다는 더 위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래서 1보다 커야 한다. 정답의 절반까지 왔어. 그럼 언제까지만 커져야 되느냐? 계속 교점이 4개로 유지가 잘 되다가 언제부터 교점이 다시 3개로 줄어들게 되냐면 여기 접하는 순간부터. 교점이 계속 4개만 잘 유지가 되고 있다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순간, 그러니까 y절 여기가 2란 얘기 아니야. 여기가 2였지. y절편 A가 여기로 도착하는 순간 교점이 4개에서 다시 하나, 둘, 3개로 바뀌게 된다는 거야. 맞습니까? 그럼 이 위치를 찾아야 돼요. 이걸 찾아야지만 그 값보다 작아야 된다고 정답을 말하게 될 거거든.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애들한테요.
네.
감기나 몸살 증상 있으면 학원 절대 오지 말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엄마들한테도 문자 했는데 오늘 또 왔어.
누구요?
고3. 일단 보냈거든요. 그리고 감기나 몸살 증상 있으면은 자가진단 키트 한 다음에 병원 가서 의사소견서 받을 수 있거든요. 받아서 PCR 보건소 가서 PCR 검사 받고 결과 알려달라고 얘기 좀 해주시고요.
네. 근데 우리는 여기 다 무적인데? 우리는 무적이야. 여기 걸렸던 사람들은 만약에 지금 감기 증세가 보인다, 우리 중에, 그건 그냥 감기야. 우리는.
예, 정말 진짜 지금 막 하루에 일일 확진자 지금 4만 명, 5만 명 나오고 있는데 초창기 걸려가지고. 그래도 조심은 해야지. 또 원장님 말씀처럼 증세 있으면 또다시 또 오미크론에 걸릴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가진단 키트도 해보고 하는 걸로 하자. 다시 이 빨간색 직선은 어디부터냐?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이 직선보다 위쪽. 그런데 이 직선은 y절편이 1일 때였어. 마이너스 1,0을 지나가게 되면 y절편이 1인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조금 어려운, 이제 더 어려운 건데 이거 전까지거든? 내가 찾는 정답의 범위는 여기에 있는 노란색 직선 다음부터 이쪽에 있는 노란색 직선 전까지란 말이야. 이 사이에 있는 것만 정답이 된다고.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 값을 찾아야 돼. 근데 이 값이 어떤 값이냐? 이렇게 생긴 포물선에 접하는 직선. 이렇게 생긴 포물선에 접하는 직선의 y절편 전까지만 정답이란 뜻이야. 맞아? 접한다는 거 교점이 몇 개라는 뜻이지? 접한다는 거 교점이 몇 개라는 뜻? 한 개라는 뜻. 우리 지금 여기만 선생님이 따로 필기할게. 필요한 네모 찾는 과정. 네모가 지금 어떤 모양이냐면, 에이, 이것도 겹쳐서 또 꼭지점처럼 보이게 돼버렸네. 네, 다시. 우리 지금 요걸 찾는 건데, 요 네모를 찾는 건데, 이 네모라는 건 지금 요 모양, 선생님 여기 꺾고 올라가는 건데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 꺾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부분에 있는 포물선과 접하는 걸 찾고 싶은 거잖아. 그지? 그런데 이 포물선이 누구냐면요. 어렵다. 이 포물선은 원래 처음에 있었던 2x제곱 마이너스 2x라고 하는 포물선에 접혀 올라간 부분이거든. 맞아? 접혀 올라간 부분이니까 아래로 볼록이 위로 볼록으로 바뀐 거란 말이야. 2x의 제곱이 마이너스 2x제곱으로 바뀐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고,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였던 게 접혀 올라가면서 0,2로 바뀐 거잖아. 그러니까 이 포물선의 식은 마이너스 2x의 제곱 더하기 2가 된다는 얘기였던 거. 이 모양이랑 똑같은데 얘들아, 아볼이 위볼로 바뀐 거고 꼭지점 0, 마이너스 2가 0,2로 바뀐 거. 그리고 여전히 이 직선은 y는 x 플러스 a가 되는 거.
이걸로 찾는 거야. 그리고 아까 뭐 조그맣게 말한 친구들도 있었는데 내가 지금 이거 찾으려면 어떤 조건으로? 접하는 조건으로 문제를 찾는 거니까. 접한다는 건 포물선과 직선의 교점이 한 개만 나온다는 조건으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이거 원래 접혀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 교점이 한 개가 아니라 이쪽도 있어서 하나 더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있으니까 더 있는 거잖아요. 그럼 맞아. 교점이 세 개 있는 건 맞는데 그렇게 교점이 세 개가 나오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라고. 접하게 되는 순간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접하는 순간을 찾기 위해서 풀이를 할 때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가 중요한 거야. 얘. 위로 볼록한 이 포물선이. 이 부분을 찾는 거니까. 맞지? 그래서 연립한다. x 플러스 a와 마이너스 2x의 제곱 더하기 2를 연립해. 교점 찾겠다는 뜻이야. 그런데 교점이 한 개만 나와야 되거든. 넘겨버리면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 마이너스 2가 0이라는 2차 방정식으로 정리가 되고, 내가 어떤 조건으로 찾고 있는 중이냐? 교점이 한 개만 나와야 된다는 조건. 접해야 되는 조건으로 지금 문제를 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판별식 D가 0이 나오는 조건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죠. 접하길 바라는 거니까. 포물선과 직선이 교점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교점이 두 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찾고 싶은 건 교점이 한 개만 나오는 걸 찾고 싶은 거니까 교점을 구하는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중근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D 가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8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게 0이 나오면 된다. 따라서 A는 8분의 17이 되면 된다. 뭐라고? 여기에 접하는 직선을 찾고 싶으면 다시 이 위치에 접하는 직선은 누구냐? Y절편이었던 A가 8분의 17이면 된다는 뜻이야. 여기의 위치가 8분의 17이었다는 얘기라고. 그래서 처음으로 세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는 y절편이 1인 직선보다 위쪽에 있으면서 그렇게 교점이 4개 유지되고 있다가 다시 교점이 3개로 줄어드는 순간에 y절편이 8분의 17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내가 찾는 a는 1과 8분의 17 사이에서 움직였을 때, 이 사이에서 움직였을 때, 뭐 이것만 그런 게 아니지. 여기도 마찬가지. 뭐 이것도 교점 4개잖아 얘들아. 이것도 교점 4개야. 여기에 있는 노란색 직선과 여기에 있는 노란색 직선 사이에만 있으면 교점이 4개가 나오게 되는 거라고. 그 사이에 있게 해주는 직선의 y절편의 범위는 얘보다는 위쪽, 얘보다는 아래쪽, 1보다는 위쪽, 8분의 17보다는 아래쪽이 된다는 얘기였던 거란 거지. 그래서 정답이 3번인 것 같네요. 아까 쉬는 시간 갖기 전에도 말했지만 323번이랑 324번 정도까지만 이해할 수 있어도 정말 훌륭해. 그 정도까지만 해도. 이렇게 기울기 갖고 있는 직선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찾는 거 진짜 여러분들 지금 나이 또래에서는 극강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문제니까 지금 어떤 친구가 붙어서 지금 촬영도 하고 있거든? 지금 여기서 올라갈 거야. 아마 영상이 오늘 저 3반 친구들 좀 이따 수업할 때 영상이랑 같이 붙여서 올라갈 것 같은데 그거 보면서 한번 더 할 수 있도록 해봐. 자, 그 다음 어디 해볼 거냐면요. 오늘 했던 내용 계속 이어서 합시다. 64페이지로 넘어가 봐. 64페이지 최대 최소. 다시 머릿속으로 정리해봐. 함수의 최대 최소는 선생님이 방금 수업할 때 말했듯이 2차 함수라서 이렇게 구한다? 아니야. 1차 함수건 2차 함수건 아직 배우지 않은 분수함수건 무리함수건 여러분들이 아직 듣도 보도 못한 처음 배우는 함수들, 무슨 함수가 나오더라도 그 해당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문제는 첫 번째 그래프 그리고, 두 번째 제한된 범위 있다면 그래프를 잘라주고, 세 번째 그 잘린 그래프를 보면서 가장 낮은 무슨 값? y값과 가장 높은 y값을 각각 최소값과 최대값으로 대답하면 된다. 그래프 자르기 읽어주기. 그렇게 해서 모든 함수로 풀 수 있는 어떤 종류의 문제에 대한 최대값 최소값을 다 해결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 그럼 시작해볼게. 자, 두 문제만 해볼까? 334번, 337번 한번 시작해보세요. 334번부터 시작해봐.
자존심 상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이것도 이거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푸는 문제야, 얘들아. 고등학교 와서 공부해야 되는 파트가 아니라 중학교 때 해야 되는 내용들. 자, 얼마나 쉬운 문제인지 해볼까? 최대값에 대한 얘기 나왔으면 선생님 뭐 할 거냐면 지금부터 그래프 그릴 거거든? 근데 보니까 이차함수 음수네. 이렇게 생겼겠는데? 어? 선생님 X축하고 Y축 어디 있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그냥 모양만 잡아주면 돼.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는지 아니야? 뭐라 그랬냐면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 b가 나온대. 최대값 여기 아니야 여기? 이 점의 y값이 b란 뜻이야. 그때의 x가 누구라고 말하고 있는 거냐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최대값이 b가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맞아? 그러니까 이 녀석의 표준형 어떻게 생겼을 거냐. 표준형 만든다. 2차 함수 마이너스 2로 묶었을 거야. 표준형 만들 때. 그런데 이거 누군지도 모르는데 표준형 어떻게 만드냐고 하겠지만 지금 봐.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 b가 나온다고 하는 게 지금 여기를 말하는 건데, 아니 결국 이게 뭐야. 이게 꼭지점 아닙니까? 꼭지점. 몇 컴마 몇? 마이너스 1 컴마 b라고 하는 꼭지점 아니야? 그러니까 표준형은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b라고 하는 표준형 아니었겠어? 그래야 꼭지점이 마이너스 1, b가 나오는 거니까. 맞아? 그러니까 이 2차 함수가 정리가 되면 이렇게 됐을 거란 얘기야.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전개해서 전개해서 비교해주면 되는 거죠. 선생님 전개 실수했는지 아닌지 좀 확인해봐. 이렇게 전개될 것 같은데? 표준형?
얘처럼 되는 거 맞는 거 같아. 그래서 2차항 계수 마이너스 2, 1차항 계수 a는 마이너스 4, 상수항 2는 여기 있는 상수항 마이너스 2 더하기 b랑 같은 거니까 일단 a는 마이너스 4, b는 더한 게 2가 되는 거니까 b는 4가 돼야 된다 말해주면 되는 거겠지. 딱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풀기에 적당한 문제. 적당 조금 어려웠을 때나 중학교 때는. 자, 그 다음 3, 3, 7 시작해보세요. 딱 시작하자마자 제한된 범위 걸려있다는 거 보이지? 그럼 그래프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자르는 작업까지 해줘야 돼. 자르는 작업까지. 그래프 진짜 예쁘게 그릴 필요 없어. 그냥 아래로 볼록이면 아래로 볼록 대충 그려주고 위로 볼록이면 위로 볼록 대충 그려주고 대신 축 정도만 그 포물선을 반으로 갈라줄 수 있는 x의 값이 누구인지 정도만 찾아주면 뭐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저기 아까 처음에 풀었던 것처럼 x축이 어디에 있고 y축이 어디에 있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중요한 건 내가 그려야 되는 그래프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고 그리고 그 모양 중에 사용할 수 있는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이용해서 잘라주는 작업. 어차피 최대값, 최소값이면 높은 값, 낮은 값만 찾으면 되는 건데 꼭 그걸 좌표 평면에 그릴 이유가 뭐 있겠어. 해볼까? 지금도 선생님 마음대로 대충 해볼게요. 위로 볼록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대신 요거 정도만 좀 찾아주자. 이거 정도만. 이거 정도만. 이게 뭔데? 축이야. 축. 축이 뭐야? 우리 표준형 만들 때 꼭지점의 x값이 누구인지만 찾아주면, 꼭지점의 x값이 누구인지만 찾아주면 그게 축이 나오는 거니까 끝까지 다 갈 필요도 없다고. 여러분들이 요 녀석을 가지고 표준형을 만들 때, 예, 봐. 표준형 만들어 볼게. 마이너스 2로 묶는다. 누구를? 2차항과 1차항을.
이렇게 묶어야 되는 거 맞지? 그래야 다시 돌리면 마이너스 2x제곱도 나올 거고 플러스 3x도 나올 테니까. 그리고 a는 건드리지 않는다. 완전 제곱식은 1차 계수 2분의 3의 절반, 4분의 3, 4분의 3의 제곱, 16분의 9가 필요한 거지. 여기서도 뜨끔한 친구 있을 거야. 어? 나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 잘하는 줄 알았는데 순간적으로 또 이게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 분수만 나오면 그냥 잔뜩 쫄아가지고 제대로 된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 똑같은데 방법은 1차 계수의 절반. 또 그런 것도 있어. 긴장하는 사람들은 내가 2분의 3의 절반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그게 4분의 3이라는 것도 대답을 잘 못할 때가 있어. 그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긴장해가지고. 혼자 문제 풀 때 그냥 긴장해가지고 분수 때문에. 별거 아닌데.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지. x 마이너스 절반의 제곱으로 완성이 되는 거야. 그리고 계산해서 내보내면 8분의 9 더하기 a가 되는 거야. 솔직히 여기까지 할 필요 없어. 시간 낭비야. 내가 찾고 싶은 건 이거였거든, 이거. 여기가 4분의 3의 위치라는 걸 알면 끝이었던 건데 이렇게 생긴 거야 지금. 그럼 이거 보면서 최대 최소 말하려고 했는데 문제도 뭐 방금 풀었던 것과는 다르게 제한된 범위가 걸려있거든. 1부터 3까지만 써달래. 1부터 3까지가 어딘지 알고 싶어서 축을 찾아낸 거라고. 1이 어디 있는 줄 알아? 4분의 3보다 4분의 1칸 더 오른쪽으로 가 있는 한 이쯤에 1이 있겠죠. 3은 어디 있어? 더 오른쪽으로 가 있는 지점에 3이 있겠지. 한 이쯤에 있다고 하자. 그럼 이 전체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을 찾을 때 사용해야 되는 그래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빨간색만 보고 최대 최소를 찾는 거야. 헷갈리는 친구들은 하얀색 다 지워버리고. 맞잖아. 1부터 3까지 중에서만. 그러니 최대값은 여기, 최소값은 여기. 잊지 말자. 최대값, 최소값은 y값이라는 사실. 그럼 여기 점이 몇 콤마 몇이냐? 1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니까 1, 또 멍청하게 여기다 넣고 있나 혹시? 여기다가? 아니야. 이거랑 이거 같은 식 여기다 넣는 게 더 편하지 않아? 굳이 분수 억지로 만들어낸 이 식에다 집어넣을 이유가 뭐가 있어? 여기다 넣어. 여기다가 1 넣게 되면 마이너스 3이니까 1 더하기 a. 바로 요 녀석이 최대값.
그 다음 최소값은 3 넣었을 때. 3 넣었을 때 3 넣어볼까? 3, 3은 9, 2, 18, 마이너스 18, 3, 3은 9, 마이너스 18 더하기 9니까 마이너스 9, a 마이너스 9가 되겠네. 바로 요 녀석이 최소 값이 되는 거죠. 선생님 문제 끝까지 안 읽었나? 아, 근데 문제에서 최대값이 2래. 최대값이 2였답니다. 최대값이 2니까 아, A가 1이었던 거구나. A가 1이었던 거구나. 아, A가 1이구나. 그럼 최소값은 마이너스 8이라고 대답. 아, 그냥 A값만 찾으면 되는 거였네. 그래서 A값 1이 정답이 된다는 뜻. 아까 선생님 말 또 제대로 이해했는지 한 번만 다시 말하자. 우리 수업 중지하기 전까지 냈던 과제들 그냥 아쉽지만 그냥 묻어둬. 선생님이 여기 단원 끝나면 따로 문제를 해서 같이 풀 테니까. 그거 가지고 다시 복습을 할 테니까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들에 대한 공부만 계속 합시다. 토요일 날쯤이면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뭐 많진 않지만 아까 그래프를 이용해서 교점의 개수를 이용해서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체크하는 문제, 그거 고등학교 2학년 되면 얼마나 중요한 문제였는지를 그때 가면 알게 돼. 그래서 선생님이 말했듯이 그 시간이 오기 전까지 여러분들은 느끼기 힘들지. 선생님이 100번 말을 해도 100번 이해를 못할 거야. 직접 경험을 할 건데 지난 시간에 말했잖아. 이해 못해도 좋으니까 선생님이 했던 말 믿고 하려는 노력이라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그때 가서 분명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나을 테니까. 고생들 했고.
선생님 숙제 없어요?
오늘도 배웠던 내용들에 대한 정리만 하세요.
아, 숙제 안 하면 어떡해.
지금 하고 있는 영상, 그 3반 친구들 영상이 같이 앞쪽으로 올라갈 거니까 확인하고 싶은 친구들은 그렇게 확인들을 해.
몇 시야 지금?